38번 지문입니다. 생물학 지문이라서 사실 구조는 어렵지 않는데 좀 용어들이 어려운 게 좀 있거든요. 그렇지만 잘 따라오면 잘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Biologist, 생물학자들은 distinguish, 구별한대요. Two kinds of similarity. 아, 유사성이라고 해서 뭐 다 같이 똑같이 유사한 줄 알았더니 종류가 있나 봐. 그래서 두 종류의 유사성을 구별한대요. 여기서 좀 미리 선생님이 좀 필기를 해주면, 자, 이렇게 적어보세요. Analogy라는 거는 상사, 그 다음에 homology라는 거는 상동. 이게 이제 어떤 개념에서 이 사람들이 구분을 하고 있냐면, 자, 일단 analogy 같은 경우에는 같은 기능을 한대요. 여기서 이제 사례로 든 거는 이제 벌의 날개와 새의 날개. 이렇게 날개는 다 나는 데 쓰는 기능은 같지. 근데 진화상 동일한 기관은 아닌 거죠. 동일 기관 X. 그러니까 새의 종류가 다르고 뭐 곤충의 종류가 다르니까 같은 종류의 어떤 공통된 뭐에서 진화했다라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냥 기능만 같잖아요. 이런 거를 analogy라고 하고 반대로 기능은 달라져 버렸어. 기능은 다른 기능이라고 할게요. 기능은 달라져 버렸는데 이제 진화상으로는 동일 기관이었던 거. 진화상 동일 기관. 예를 들면 이제 포유류의 팔이 똑같은 포유류의 팔이었는데 하나는 말의 앞다리로 진화하고 하나는 박쥐의 날개로 진화하고 이런 식으로 원래는 진화상 동일 기관이었는데 이제 진화하다 보니까 다른 기능은 이제 달라져 버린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상동 homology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요 두 가지를 잡고 가면 되게 쉽습니다. 자, 볼게요. 자, analogous 하면 아까 analogy에 대한 형용사 형태입니다. 그래서 상사 형질은 이다. 어떤 거냐면 ones가 이제 trait를 가리키겠죠. that이 꾸며주죠. 자, 전부 이제 주격 관계 대명사인데 관계사 때문에 동사 나오고요. 또 접속사 때문에 동사 나오고 또 접속사 때문에 동사 나오는 이제 관계사절 내에 지금 세 개가 지금 연결돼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1, 2, 3 이 주격 관계대명사가 지금 ones를 꾸밉니다. 그러면 상사 형질이 어떤 형질이냐 보세요. Common function, 기능은 똑같대요. 하지만 이건 arise, 어디 어디에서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원인을 제시해주는 단어죠. 동사죠. 근데 어디에서 발생했냐면 different branches of the evolutionary tree. 진화 나무가 있는데, 그러니까 진화 계보가 있는데 서로 다른 진화 계보에서 탄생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화상 동일하게 이렇게 뭐가 이렇게 진화해 왔다라고는 볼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and are 전부 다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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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고 있죠. 물론 두 번째는 과거라서 신경 쓸 필요 없지만 in an important sense 그러면 중요한 면에서 not the same organ. 그러니까 동일한 기관은 아니다.
동일한 기관은 아니다라는. 아까 쌤이 얘기했죠? 아까 진화상 동일 기관은 상동형질, homology. 예, 근데 이거는 전혀 다른 어떤 개체에서 진화해 오다가 그냥 기능만 같아진 거라서 정확히 말하면은 이건 같은 기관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바로 analogous trait이라는 거예요. 자, 다음 문장에서 잘 설명하고 있죠? 보세요. The wings of birds and the wings of bees. 그치? 1, 2가 있죠? 자, 이렇게 새의 날개와 벌의 날개가 동사는 are입니다. 자, both used. 아, 동사는 are used까지 같이 봐야 되겠네요. 그쵸? 수동태니까. 둘 다 비행을 위해 사용된다. 그리고 또 여기 동사 한 번 더 나오죠. And are similar in some ways. 어떤 측면에서는 좀 유사하다. 자, 비동사 두 개가 병렬로 나열돼 있죠. 자, 접속사 나왔습니다. 동사 나오겠죠? Because anything used for flight. 자, 요거는 동사가 아니라 앞에 있는 anything을 꾸며주는 과거 분사입니다. 사용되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비행에 사용되는 무엇이라도 has to be built. 여기 그냥 같이 볼게요. 자, have to는 조동사니까 여기에 이제 수동태 be built가 붙었어요. 그러면 만들어져야 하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만들어져야 하는 거지. In those way. 비행을 위해 사용되면 어떤 것이라도 날개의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비행기도 그렇고 곤충도 그렇고 새도 그렇고, 그쵸? 그러니까 어떤 모양 면에서는 조금 유사할 수도 있죠. 기능도 유사하고요. 하지만 but they arose. 자, 이거 나왔던 단어죠. 이제 원인을 찾는 거야. 어디 어디에서 생겨났다, 기인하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Independently 하니까 별도로 생겨났다. 진화상 별도로 생겨난 거지 한 조상의 기관에서 이렇게 서로 발전해 온 건 아니다. 그리고 또 접속사 나오네요. And have nothing in common. Have something in common 하면은 공통점이 있는 거지만 have nothing in common이니까 공통점이 없는 거예요. 자, 뭐 말고는 beyond their use in flight. 비행에 쓰이는 것 말고는 공통점이 거의 없다. 둘 다 비행에다 쓰일 뿐이지 그거 말고는 공통점이 없다. 자, 여기 잘 이해됐죠? 자, 이제 그 다음에는 homologous입니다. 아까 homology 선생님이 얘기했죠? Homologous trait. 반대로 상동 형질은 in contrast 반대로 may or may not have a common function. May or may not 했으니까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대. 공통된 기능을. 그러니까 기능은 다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But 하지만 they descend 어디 어디에서 내려오는 거지. descend from까지 이제 같이 보면 됩니다. 어디에서 내려왔냐면 from a common ancestor. 그렇지. 공통된 조상, 진화상 같은 계보에서 같은 어떤 기관이었던 게 진화한 거예요.
And hence, 그러므로 동사 나오죠. 접속사 나오니까 some common structure, 이제 구조가 같은 거지. 근데 어떤 구조가 같아요? That indicates their being the same organ. 자, 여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지금 indicate라는 동사 뒤에 지금 이제 주격 관계대명사죠. 동사 뒤에 지금 이제 being이라는 목적어가 와 있는 건데 이 동명사 목적어 앞에 소유격이 붙으면 이거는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의s라고 써놓으세요. 알겠죠? 그래서 이 뒤에 있는 동작의 주어처럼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제 동명사 목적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끝까지가 관계사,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할 수 있겠죠. 앞에 있는 structure를 꾸며주는 그런 해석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그들이 같은 기관임을, 그것들이 가리키는 거는 이제 그 옛날에 어떤 그 한 조상의 기관과 지금의 어떤 그 기관이죠. 요게 같은 기관임을 보여주는 그런 공통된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걸 사례로 든 게 이제 바로 다음 문장이에요. The wing of a bat, 박쥐의 날개, 그리고 and the front leg of a horse, 말의 앞다리. 기능상으로는 완전히 다르죠. 주어가 조금 기니까 요거는 이게 꺾은 괄호 이것도 묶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두 개가 have very different function. 그렇지. 기능은 완전히 다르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것들은 are all modifications, 변형된 형태라는 거죠. 뭐의 변형된 형태라는 거예요? The four limb of the ancestor of all mammals. Mammals 하면 포유류고요. Four limb 하면 요게 이제 앞다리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모든 포유류 조상의 앞다리가 변형된 형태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를 크게 전명구로 보고 앞에 있는 modifications를 꾸며준다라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세부적으로 보려면 이제 각 전치사 여기 뭐 limb 앞에서 이렇게도 끊을 수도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자, 모든 포유류의 조상들의 앞다리의 변형이다라는 거지. 여기 잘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같은 기관에서, 한 기관에서 변형되어 나온 형태이기 때문에 기능은 달라질 수 있지만 어떤 뭐 뼈의 개수랄지 막 이런 구조상으로는 뭔가 유사한 점이 있다는 거예요. 이제 그 설명이 다음 문장에 나오죠. 그 결과 그것들은요, they 공유한대요. 자, non-functional trait를 공유한대. 그지? functional trait는 달라질 수 있다고 그랬어요. 기능적인 어떤 특징들은 달라질 수 있는데 그거 말고 기능과는 상관없는, 뭐 나는 기능과는 상관없는 그런 것들은 좀 공유하는 게 있대요. 그래서 그 사례를 든 게 예를 들면 뭐예요? Like the number of bones, 그치? 뼈의 개수가 뭐 같다든지 아니면 and the ways they are connected. 그러면 이제 그 연결된 방식이 같다든지.
자, 여기까지 보고 이제 두 가지가 오고 있죠. 그쵸? 첫 번째 뼈의 숫자, 두 번째는 방식인데 또 그것들이 연결된 방식이죠. 이 뒤에를 보니까 they are 이후는 완전 구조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럼 이거는 관계 부사예요? 관계 대명사예요? 완전이니까 관부 how가 생략된 거죠. 그죠? The way how는 동시에 못 쓰니까. 그래서 관부 how가 있다고 생각하면 이제 동사가 하나 탄생하는 게 맞죠. 자, 비기능적인 형질을 공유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러니까 기능상의 공통점은 없지만 그 외에 다른 점의 공통점이 있다라는 거죠. 자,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앞에 끊어주고요. 그러면 distinguish, 구별하기 위해서. analogy와 distinguish A from B 하면 A와 B를 구분하는 거죠. analogy와 homology를 구분하기 위해서 생물학자들은 보통 look at, 보다. 근데 보는데 the overall architecture of the organs. 그렇지. 그러면 그 기관에 뭐를 살펴본다는 얘기예요? 전반적인 구성, 구조를 살펴본대요. 그리고 동사 나오겠죠. and 나왔으니까 집중하는데 their most useless properties. 이제 직역을 하면은 쓸데없는, 쓸모없는, useless가 그런 뜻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해석하면 약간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고 이게 뭐 말이냐면 이게 이제 가리키는 게 비기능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뭔가 기능상으로는 뭔가 쓸데없는, 그지? 다른 어떤 특질에 집중한다. 이렇게 봐야 돼요. 갑자기 쓸모없는 특질에 집중한다라고 해서 쓸모없다, 쓸데없다 이런 말이 나와버리면 이제 해석이 좀 약간 꼬이지. 자, 여기서 useless properties는 그러면 이제 위에 있는 non-functional traits랑 거의 유사한 의미로 맥락에서 쓰인 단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구조상 어렵지는 않았는데 한 번만 더 정리할게요. analogy랑 homology 이제 구분이 좀 되겠어요? Analogy는 기능상으로는 같아. 벌의 날개 그리고 새의 날개. 그지? 근데 진화상 같은 개체, 같은 기관에서 진화해 온 그런 건 아니야. 그런데 homology는 정반대죠. 기능은 달라져 버렸어. 그치만 원래는 진화상 동일한 기관이었어. 그렇기 때문에 그 기능적인 측면이 아닌 다른 구조적인 측면에서 유사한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뭐 뼈의 개수 뭐 이런 거. 그럼 이제 이 두 가지가 잘 구분이 됐죠?